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웹프로그래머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에 앞서, 그러니까 웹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우선은 웹을 이야기하려면은 인터넷이라는 것을 뺄 수가 없는데, 인터넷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결론은 통신 종류 중에 하나예요. 자, 통신이 뭐냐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A라는 놈이 하나 있어요. 얘가 A고 얘가 B예요. 이렇게 B가 있어요. 그럼 A와 B에 있는 서로 어떤 물리적인 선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주로 어떤 전선과 같이 금속성을 띤 물체일 확률이 높고, 아니면은 무선일 수도 있죠. 하지만 분명한 건 이 어떤 물리적인 경로를 통해서 A에서 하는 말이 B로 전달이 되고 B에서 하는 말이 또 A로 전달이 된다. 그러면 우리가 서로 이거 이제 통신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요거를 이제 통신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요. 근데 인터넷은 무엇이냐? 이런 통신이 1대1 관계가 아니고 얘가 A예요. 근데 A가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고 노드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또 이렇게 나눠지고 또 나눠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 중간에 이렇게 커다란 backbone이 하나 있고, 또 여기서 이렇게 또 나눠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다가. 네. 근데 여기가 A면 내가 가고 싶은 목적지가 B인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인터넷은 그 A가 B에 말하고 싶을 때 중간중간에 있는 노드들이 다 중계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B로 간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해서 B로 간다든지, 이런 게 가능한 게 인터넷이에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중간중간에 뭔가 중계를 해주기 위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야겠죠. 하여튼 개념적으로는 요게 인터넷이다. 그래서 전에는 단순히 A와 B가 그냥 통신을 하던 그런 시대에서 이제 인터넷이 생기면서 수많은 노드들, 이 A가 여기 B도 가능하지만 여기 이제 C로 이렇게 이렇게 루트를 찾아서 가게 되는 요거 이런 망 자체를 우리가 인터넷이라고 해요. 근데 웹이라는 건 뭐냐? 이 인터넷 망을 통해서 여기에 F라는 어떤 웹서버가 하나가 있고, 여기에 C라는 어떤 클라이언트 브라우저 하나가 있으면 제가 이제 사용자예요. 그러면 브라우저 크롬이나 익스플로러 같은 걸 하나를 띄우고 거기에 주소를 치겠죠. 무슨 주소를 쓰냐? F의 주소를 치겠죠. 그리고 엔터를 땅 치면 이 브라우저가 쭉 이 경로들을 찾아서 이렇게 이제 패킷을 보내요. 정확히 얘기를 하면 브라우저가 보내는 건 아니고 브라우저는 F의 주소만을 딱 넣고 요청을 하죠. 그러면은 이 노드들 중간중간에 알아서 다 이어서 뭐 라우터를 통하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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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웹서버에 딱 도달을 해요. 그러면은 웹서버에서는 요청이 왔네. 그래서 그 요청을 해석해서 그러면은 내가 어떤 웹페이지를 만들어줘야겠군. 그래서 그 웹페이지를 HTML 언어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다시 브라우저로 전달을 해줘요. 이것도 물론 웹서버는 이 브라우저의 주소만 딱 입력을 하고 중간중간에 있는 노드들이 알아서 잘 배송을 해서 브라우저에 딱 전달이 돼요. 그럼 브라우저는 받은 HTML 문서를 해석을 해가지고 사람이 예쁘게 볼 수 있게끔 잘 꾸며서 사용자에게 정보를 딱 제공해줘요. 이게 기본적인 이제 웹 서비스 중에 하나예요. 자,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또 온전히 이해하려 그러면 수많은 공부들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거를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키워드만 좀 뽑아봤어요. 요거를 이해하면 인터넷 중에서 웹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이 키워드 말고 사실 라우터나 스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싶은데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제가 정말 간단하게 딱 한마디로 얘기를 해주자면, 아까 노드와 노드들을 막 그렸잖아요. 노드와 노드를 막 많이 그렸는데 여기가 서버다, 여기가 클라이언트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클라이언트에서 이 서버로 패킷을 보낼 때 중간중간 막 거쳐서 간다 그랬잖아요. 그때 중간중간에 있는 애들이 라우터나 스위치예요. 그렇다. 근데 특별히 라우터는 어떤 경로를 설정해줘요. 야, 요 길로 가는 게 더 좋아. 야, 이 길로 가는 게 더 좋아. 라는 것들을 알려주는 게 라우터다 라는 개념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IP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IP는 뭐냐? 주소다. 주소인데 어떻게 생겼냐? 192.168.10.22, 뭐 23, 뭐 요런 식으로 이 점을 기준으로 4개의 번호로 구성되어 있는데 255가 넘지 않아요, 숫자가. 예.
이게 IP 주소의 형식이에요. 그리고 IP 주소는 무조건 유일해야 돼요. 전 세계에서 유일해야 돼요. IP가 전 세계적으로 똑같은 IP가 있으면 안 돼요. 그게 규칙이에요. 근데 제가 얘기한 이 IP는 버전 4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6는 생략하겠습니다. 왜냐면 잘 안 써요. 다 대부분 버전 4를 쓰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더 나와서 IP라는 이 개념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하려 그러면 네트워크 7 layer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근데 그거를 다 지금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간단하게 딱 요거만 얘기를 할게요. 뭐냐면 하나, 둘, 셋 긋고 물리층, 그 다음에 MAC층, 그 다음에 IP층, 그 다음에 포트층. 딱 요거만 제가 얘기를 할게요. 자, 물리층은 뭐냐? A라는 노드와 B라는 노드가 서로 통신을 하려면 중간에 반드시 뭐냐? 텔레파시로 보내는 게 아니라 어떤 물리적인 경로가 있어야 돼요. 자, 이 물리층에서는 경로가 어떤 형식인지를 정의하는 거예요. 뭐 선을 뭐 한 가닥 쓸지 두 가닥 쓸지 세 가닥 쓸지 뭐 이런 걸 정하고 그 선을 통해서 어떤 파형을 보낼지 이런 것들을 정의하는 것이 물리층이에요. 자, 물리층 정리 끝났죠. 그 다음에 MAC층은 뭐냐? 좀 쉽게 개념적으로 얘기하면 이거 네모 하나를 노드라고 봤을 때 노드를 딱 한 칸, 한 칸 가기 위한 주소가 MAC 주소다 라는 정도의 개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IP A를 가진 애가 있고 IP B를 가진 애가 있어요. 이 B는 A와 통신하기 원해요. 그래서 B는 어떻게 통신을 해야 되느냐? 나는 IP B인데 IP A랑 통신하기 원해. 그리고 MAC 주소는, 내 MAC 주소는 D야. 자, 어디로 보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내 바로 옆에 MAC 주소 F가 있네. 그래, 나는 MAC 주소 D인데 F로 패킷을 보낼게 하고 보내요. 그러면은 이 F에서 받아봐요. 나한테 온 거네? 까보자. 근데 IP A를 찾는구나. 나는 A가 아니야. 그럼 다시 포장을 해요. 그러면은 나는 어디로 보낼까? 내 바로 옆에 있는 Z로 보내야지. Z로 보내요. Z도 까봐요. 난 A가 아닌데 어디로 보낼까? 모르겠다. 둘 다 보내자. 이렇게 해요. 근데 나중에 A가 가는 길을 찾으면 여기로 안 보내요. 아무튼 그러면은 여기서 또 똑같은 짓을 해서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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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그러면은 IPA는 패킷을 받고 까봐요. 나한테 온 거네? 오케이.
그러면 나도 답을 줘야지 하고 똑같이 얘도 나는 IP A인데 IP B로 가기 원해. 내 MAC 주소는 뭐고 어딘지 모르겠지만 네 옆으로 보낼게 하고 이렇게 보내요. 이때는 알게 되지만 아무튼 똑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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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보내는 요런 통신을 하는데 이때 한 칸을 뛰어넘게 사용하는 게 MAC 주소다. 자, 요 정도 개념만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P는 뭐냐? 이미 얘기를 했죠. IP는 유일해야 되고 최종 목적지의 주소가 IP가 돼요. 자, 그러면은 PORT는 뭐냐? PORT는 뭐냐면 여러분들 컴퓨터가 있죠. 그럼 컴퓨터에 여러분들 프로그램 하나만 띄우나요? 여러 가지 띄우죠. 뭐 예를 들어서 게임이라 치면 스타크래프트, 뭐 워크래프트도 있고, 그리고 뭐 브라우저도 있고 뭐 있죠. 내가 패킷이 왔어요. 그럼 이 패킷이 어떤 프로그램이 필요한 거야? 라는 걸 구분하는 게 PORT예요. 스타크래프트는 뭐 30번 PORT를 쓰고, 이거 뭐 쓴 거지? 예, 워크래프트는 뭐 90번 PORT를 쓰고, 웹브라우저는 80 PORT를 쓴다. 뭐 이런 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어떤 패킷이 왔을 때 이거 스타크래프트의 어떤 하나의 유닛 움직임에 관련된 패킷으로 여겨서 그거를 가지고 뭐 렌더링을 하거나 뭐 그렇게 될 수 있겠죠. 하여튼 PORT는 뭐냐? 프로그램과 프로그램을 구분할 때 사용하는 게 PORT다. 그 정도 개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벌써 여기서 IP 설명했고 PORT 설명했죠. 그럼 TCP는 뭐냐? 이미 아까 IP랑 PORT라는 개념을 익히셨잖아요. 이 IP를 이용한 통신을 하는데, 그럼 통신을 할 때 맨 앞에는 MAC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그 뒤에 IP가 주소가 들어갈 거예요. 이 정보가. 그 다음에 쭉 여기 이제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내가 원하는 내용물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인데, 이 내용물을 넣을 수 있는 공간에 또 약속을 정한 거예요. 예. TCP라는 이 약속을 정했어요. 근데 이 TCP가 왜 생긴 거냐면은 IP A라는 애가 있어요. IP B라는 애가 있고, 근데 B에서 A로 보냈어. 근데 이게 B가 받았는지 받았는데 응답 안 한 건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안정성 있게 우리가 통신을 하자. 확실히 내가 패킷을 보내면 뭐 받았다 안 받았다는 것도 얘기해주고 이런 것도 우리가 약속을 한번 정해보자 라고 생긴 게 TCP예요. 그래서 TCP는 대충 얘기를 하자면 앞에 MAC, IP 여기에 어떤 TCP라는 flag가 들어가요. 나 TCP야. Flag 곧 어떤 뭐 숫자 중에 하나겠죠. 뭐 2번.
MAC IP 여기에 만약 2번이라고 써있으면은 자, 너 A는 이제 TCP 패킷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2번이 써있죠. 그 뒤에는 내용물이 들어가는 거야. 내용물. 내용물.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얘기. 내용물이 들어가는 거야. 근데 A는 여기 2번이라고 써있네. 그러면 난 반드시 B로 잘 받았다라는 답을 줘야지. 그래서 답을 줘요. 예. 이런 약속 같은 게 하나의 TCP예요. TCP 통신이에요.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IP PORT 통신만 한다면 B에서는 그냥 원하는 패킷을 여기에 딱 담아서 보내는 게 끝인데, TCP 통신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TCP에 해당하는 어떤 flag 하나 담아서 A로 보내고 A는 그 패킷을 반드시 받으면 반드시 답을 준다. 뭐 요런 규칙들이 이제 TCP 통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TCP 통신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처음에 C 코딩 그리고 뭐 자바 코딩 뭐 이런 걸 배우고 나면은 좀 이제 지나면 반드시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을 배워요. 근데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을 하면 소켓이란 개념을 배우게 되는데 그 소켓 때 반드시 쓰는 프로토콜이 TCP예요. 예. 근데 우리가 이 TCP 아까 약속한 B에서 뭐 패킷을 보내면 앞에 여기에 뭐 2번을 채워서 보내고 뭐 이거 반드시 답을 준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전혀 구현하지 않아요. 그냥 단순히 예, 뭐 오픈 아니면 connect라는 함수 하나로 호출을 하는 게 전부 다예요. 근데 내부적으로는 TCP에서 원하는 이런 동작들을 다 이 함수 안에서 처리하게끔 되어 있다. 요 정도 개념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하여튼 TCP 통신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면은 공부를 따로 하시되 대략적인 개념은 뭐냐면 안정성을 위해서 뭔가 앞에 마킹을 했고 그 마킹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답을 주게끔 되어 있다. 요게 하나의 TCP 약속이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네. HTTP 프로토콜이 무엇이냐? 요거는 TCP 프로토콜 위에 올라가는 또 하나의 프로토콜이에요. 네. 자, 아까 이미 얘기했지만 또 설명할게요. MAC이 있어요. IP가 있어요. 그 다음에 내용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내용물 중에 하나가 TCP예요. 자, 그 다음에 진짜로 정말 내용물이 들어가요. 여기 위에. 근데 여기에 또 약속을 한 거예요. 자, 여기는 HTTP 프로토콜을 약속을 하자. HTTP 프로토콜의 종류 중에 하나로 네, post, get 뭐 이런 게 있어요. 자, post는 뭘 의미하고 get은 뭘 의미한다. 이런 의미 하나가 또 있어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뭐 지금 알 필요는 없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TCP 이 프로토콜 위에 올라가는 게 HTTP다. 이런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TCP가 중요하다고 아까 얘기를 했는데 왜 TCP가 중요하냐면 이 TCP 위에 대부분의 파생되는 프로토콜이 올라가요.
HTTP 말고도 MQTT, 뭐 Modbus TCP, 그리고 또 뭐가 있지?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굉장히 많은 프로토콜이 어디 위에 올라가냐? 이 TCP 위에 올라가요. 물론 UDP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제가 UDP는 설명을 안 했죠. UDP는 우선은 나중에 따로 공부를 하시고, 아무튼 TCP 위에 이런 많은 프로토콜이 올라간다. 근데 여러분들이 딱 MQTT, Modbus 뭐 이런 거 공부를 할 때 TCP 위에 올라간다는 의미가 뭐구나 라는 걸 알면은 굉장히 뭔가를 받아들일 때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개념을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설명해야 될 거는 HTML이에요. 이 HTML은 무엇이냐? 무엇인지 설명하기 전에 이 HTML이 실제로 어떻게 담겨서 클라이언트에 가게 되느냐를 제가 좀 설명을 할게요. 자, 클라이언트에서 요청을 합니다. 어떻게? 여기 MAC 넣고, 여기 IP 넣고, 여기에 TCP 넣고, 여기에 HTTP 중에 하나인 get 넣고, 그 다음에 URL 넣어서 이 IP를 추적해서 어디에? 서버로 전달이 돼요. 서버에 전달되면은 이 서버는 이걸 짝짝짝 까보고 뭐냐? Get이네? URL 뭐네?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답을 줘야겠다 라고 하는데 그 답의 내용물이 어떻게 되냐? MAC 들어가고 IP 들어가고 TCP 들어가고 여기에 HTTP 프로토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용물들이 쭉 보내지게 되는데 그 내용물 중에 뭐가 들어가냐? 이게 HTML 문서가 들어가요. 예, 굉장히 길어요. 자, 여기까지 HTML이 어떻게 클라이언트에 전달이 되느냐를 좀 얘기를 했고요. 그럼 HTML 이놈 자체는 뭐냐? 이놈 자체의 개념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자면 그냥 하나의 글이에요, 글. 또 문법인데 이런 문법이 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HTML 꺽쇠하고 뭐 body 어쩌고 뭐 h1 hello 뭐 h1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써요. 이건 하나의 글인데 이게 아까 얘기한 그 패킷에 담겨서 클라이언트에 와요. 그러면 이 클라이언트가 곧 뭐냐면 브라우저거든요. 브라우저는 요거를 읽어서 이 글을 읽어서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흔히 보는 네이버나 구글 같은 그 화면 있죠. 그 화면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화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쓰이는 언어가 HTML이다 라는 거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클라이언트 쪽에서 쓰는 더 언어가 뭐 따로 더 얘기를 하자면은 뭐 자바스크립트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좀 더 얘기를 하도록 하고, 우선 요 정도 용어를 아시면은 또 정리가 되면은 웹에 대해서 좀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어떤 용어들을 설명하면서 어떤 개념적인 얘기를 많이 했는데, 요 제가 얘기한 개념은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웹 프로그래머이면서도 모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이런 개념. 왜냐면 그냥 난 서버 코딩만 한다, 나는 뭐 클라이언트 쪽 코딩만 한다. 그래서 코딩을 하고 나면 결과물이 쫙 나오니까 와, 박수치고 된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예, 그렇게 웹 프로그래머도 할 수 있는데, 분명한 건 이런 개념들을 알고 나면은 뭔가 문제를 만났을 때 되게 해결하기 편해요. 실제로 예를 들면은 제가 아이작이라는 어떤 기술을 몰랐어요. 근데 보아라는 어떤 그 웹서버를 제가 하나 포팅해서 쓰고 있었는데, 그 보아라는 웹서버는 아이작 기능을 지원하지 않았어요. 예, 지원하지 않았는데 제가 아이작 기능을 클라이언트 쪽에 구현을 했어요. jQuery를 통해서. 근데 이게 동작을 안 하니까 아, 이거 왜 그럴까 해서 제가 그 패킷을 한번 따봤어요. 근데 패킷을 따보니까 아이작도 하나의 POST 방식으로 자료를 올려주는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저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서버 쪽에서 보아 쪽 그 소스에 POST 처리하는 부분으로 들어가서 어떤 부분을 고쳐가지고 그 보아 서버가 아이작 방식의 통신이 가능하도록, 아이작 형태로 오는 것을 처리 가능하도록 제가 코드를 고쳤던 경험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냐면은 뭔가 이 구조를 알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만 처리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근데 사실 웹 프로그래머가 된다고 해서 이런 것들을 처리할 일은 잘 없겠죠. 하지만 뭔가 문제가 일어났을 때 디버깅을 하는 정말 좋은 키워드들이 됩니다. 제가 이 다음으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웹 프로그래머가 종류가 웹 서버 쪽이 있고 클라이언트 쪽이 있어요. 클라이언트 쪽이 있는데 이 웹 서버의 정체가 뭔지, 이 클라이언트의 정말 이 정체가 뭐고, 그 브라우저가 사실 클라이언트라고 보면 거의 1대1 매칭이 되는데 브라우저가 정말 해주는 역할이 뭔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나면은 뭔가 어떤 언어, 어떤 플랫폼을 만나도 다 똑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Node.js는 웹서버인데, 아, 어떤 역할, 아파치는, 아, 이거 뭐, Tomcat은 뭐고, 이런 것들이 딱 이 틀 안에서 딱 정리가 돼서 딱 박혀서 뭘 딱 받아들일 때, 아, 뭘 배우겠구나라는 게 다 예상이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웹서버가 뭔지 클라이언트가 무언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웹서버 개발자가 하는 일, 클라이언트 개발자가 무엇을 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